네, 안녕하세요. 삼월 이십사일 오전 일곱 시 사십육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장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강하지만, 예, 잠깐 이게 눌림이, 어, 있어, 있어야 된다. 어, 상승이 나면 당연히, 음, 이제 수익에 대한 익절도 있지만, 어, 손실이 있는 분들도 매도하는, 예, 그러한 구간이 있기 때문에, 예, 조금 눌림이 있어야지 더 좋은, 어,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예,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정말 열심히 매매를, 어, 해야 되는, 예, 그런 시기다라는 것도, 예, 분명합니다만, 매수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너무, 어, 고점에서 매수하는 것만, 예, 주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시간에 리플 말씀드리겠고, 이제 리플과 함께 그 다음에 웨이브를 좀 말씀을 잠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이 지금 상승이 나오지 않는 모습 때문에 조금, 어, 답답해 하시는, 예, 그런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상 리플이 상승이 안 나온 게 아닙니다. 어, 리플이 가장 먼저, 어, 상승을 시작했고, 이 시-, 상승장을 미리 알려준 것이 바로 전 리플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리플이 좀 안 가는 것을 위치, 기준에 대한 위치를 좀 잘 확인이 안 되신 부분이 있어서 좀 그런 것 같은데, 사실 지금 보면 가장 먼저 출발한 거는 리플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안 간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좀 없다, 이렇게 좀, 예, 말씀을, 예, 드려봅니다. 네, 리플은, 음, 오늘은 그래도 좀 방향이 나오니까 좋은 쪽으로 좀 방향이 나오면 좋은데, 일단 방향이 나올 확률이 좀 있다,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시간 차트를 보게 되시면, 자, 여기 일단 이 위치를 지켜주는 것이 중요하고, 이 위치를 뚫고 안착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예, 내용을 좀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지금 상황에서 보게 되면, 어, 확실하게 안착이 되어 있지 못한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분명, 분명한 것은, 자, 어제 이제 이런 말씀 드렸죠. 지지와 그 다음에 반등에 대한 부분, 지지와 반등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확인을 해 볼 필요는 있는 자리입니다. 반등이, 자, 이건 지금 어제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던 내용은 한 시간 차트예요. 자, 보면 이렇게 볼게요. 자, 한 시간 차트에서 이제 말씀드렸던 내용이, 지금 이 위치를 찍고, 자, 이 자리를 뚫을 수 있느냐. 근데 저항이 생겼죠. 그리고 다시 하락이 나왔어요. 하락이 나오면 어디? 예, 다음 자리. 자, 어제 이제 말씀드린 내용입니다. 다음 자리인 이 자리를 뚫지 못하면 다음 자리, 뚫지 못하면 다음 자리. 그죠? 지지를 잘 받았어요. 그리고 나서 올라가서 다시 이 자리인 거죠. 이렇게. 그러면 현재 위치를 반복적인 모습이 나와서 이 위치를 지지한다라고 하면 저는 일단 상승, 지금 모습으로 봤을 때에도 저는 상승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렇게 상승으로 확인하는 것인데, 지금 이 흐름에서 어떻게 상승하지 못하고 또 한 번 저항이 생기고 밀린다 라고 하면 다음 자리를 보는 게 맞고요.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지지를 잘 받고 하나하나 올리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자, 상승 돌파 나올 시 예, 저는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상승에 대한 것, 하락에 대한 것 이렇게 보는 것, 보는 것보다는 현재 위치의 흐름이 어떠한가라는 것을 예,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오늘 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예, 이렇게 예, 생각을 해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달러 차트를 좀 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달러 차트를 보게 되면 음, 이제 어제 말씀을 좀 드렸었던 내용과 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제 이제 말씀드렸던 것이 삼십 분 차트입니다. 지금 삼십 분 차트에서 자, 말씀을 드린 내용이 어, 좀, 예, 여기죠. 이 위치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자, 여기입니다. 네, 좀 그냥 비교만 좀 해볼게요. 이 위치상에서, 자, 여기 이 자리입니다. 어제 이제 설명드렸던 것이 이 자리인데, 이 자리를 지금 어떻게, 네, 여기 뚫어야 된다. 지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뚫어야 하는 자리인데, 지금 이렇게 빠지고, 음, 네, 이렇게 좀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이 자리거든요. 어제 설명드린 자리가 이 자리. 요렇게 반등이 나오고 이 자리에서 어떻게 돌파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확 들어 올렸어야 되는데 딱 저항이 생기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다시 이렇게 빠졌어요. 자, 그러면 여기 빠지는 모습에서 잠깐 보시면 일단 이탈하면서 어떻게 좀 깊게 다음 자리를, 예, 요 밑에 다음 자리 있겠죠. 그 밑으로 빠지는 과정에서 이 위쪽, 즉 지지를 해줘야 하는 위쪽을 계속 툭툭 치는 것을 확-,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기준에 있어서 이런 반복적인 모습을 나오고 이탈하지 않으면 이렇게 상승, 뚫으면 장대 양봉이 나와요.
그죠? 이, 이 내용은 이제 방송 중에 많이 말씀드리죠. 자, 그래서 돌파 그리고 양봉이 나오고 강한 상승, 그리고 또 저항이 생기는 부분, 예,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위치에 있어서, 자, 이 위치를 저항을 두 번, 자, 이 말씀드린 가격이죠. 두 번 터치, 그리고 밑으로도 지금 또 터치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이탈을 하지 않고 다시 반등을 했다라는 거죠. 그럼 현재 이렇게 돌려주는 모습에서는 상방으로 보는 게 맞지만 이 눌린 위치에 대해서 어떻게 확실하게 딱 들어주면 당연히 계속 상방이 이어지는 거지만, 여기에서 꺾이게 되거나 꺾인 이후에 지지를 하지 못하면 예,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와 지금 흐름이 예, 조금 계속 약간 눌리는 건 상관없어요. 눌리는 건 상관없는데 이런 식으로 딱 어느 정도 적당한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면 예, 좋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이 좋은 상승에서 어떻게 흐름이 꺾이게 된다라고 하면 아, 이번에도 조금 음, 늦다, 느리게 간다, 또는 어, 밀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다라고 했던 웨이브 보겠습니다. 웨이브도 지금 방송 중에 상당히 많이 말씀들을 해주셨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종목이 상승할지 하락할지, 예, 이제 그게 당연히 궁금하신데, 어, 단기적으로 하락이 나오면 이 하락을 이겨낼 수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는 밑꼬리 부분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밑탈이 되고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서 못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하락이 나오면 하락이 좀 크죠. 이 부분은 어, 심리적으로도 그렇고 쉽지가 않습니다. 버티기가. 그래서 이 부, 어, 부분까지 생각하셔야 돼요. 아, 어느 정도 하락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지는 것을 내가 이길 수 있겠느냐 없겠느냐라는 것을 판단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 흐름이 이탈되면 단기적으로 당연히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실 필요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올라간다 내려간다 라는 것보다는 어차피 상승 하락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이게 만약에 하락이 나오면 내가 이겨낼 수 있다 없다, 예, 심리상 우리 이길 수 있다 없다를 먼저 판단하고 접근하는 것이, 기다리는 것이 옳은 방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